더럽게 맛없는 평양냉면을 365일 중에 370일을 드시러 오는 단골 손님한테 반해가지고 제가 탈북을 했는데요.
네. 아.
죄송한데 그 평양냉면 드셨던 그 붓기를 아직도 빼고 계신 중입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 아니, 이민호를 손잡고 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
제가 어디 가서 정말 당당하게 저는 언니 이민호를 만나서 결혼하고 왔습니다. 저희 남편은 이민호입니다. 라고 하니까 이제 우리 유현주 단장님께서 저를 아래로 훑어보시면서 너 총 맞았지? <laughs> 그러시더라고요.
눈이 삐도 단단히 삐더라고요. 이민호는 개뿔 딱 보니까 그냥 지리산 반달곰을 딱 빼닮았어요. <laughs> 예, 그래서 그 지리산 반달곰과 어떻게 알콩달콩 잘 살고 있죠?
네, 지리산 반달곰한테 제가 그 북한 식당에서 제가 처음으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.
네. 아, 본인이 직접?
네, 예.
예.
제가 먼저, 북한 여자는 씩씩해서 프로포즈도 여자가 먼저 합니다. 그래서 이제 프로포즈를 너무, 예, <laughs> 사랑한다는 표현을 너무 하고 싶어서 정말 내 인생의 최대 아첨을 다 끌어모아서 그런 얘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.
네. 태양도 그래요? 응. 어떻게?
오빠 있잖아요. 제가 소원이 하나 있는데요. 저 오빠 닮은 애기 하나 가지고 싶어요.
그거 뭐라던가요?
그랬더니 갑자기 밥을 먹다가 숟가락을 이렇게 넣으면서 잠깐만 CCTV를 막 이렇게 찾는 거예요.
CC?
CCTV가 사각지대 없이 붙어있으니까 막 찾으면서 근데 여기서 어떻게?
네. 여기서 어떻게? <laughs> 아, 그냥 너한테 시집가고 싶다라는 표현인데 여기에서 그 혁명적인 그 역사를 만들려고 살지 않은 줄 알고.
네. 네.
<laughs>
거기서도 이제 한 번 더 반한 게 되게 순수하구나.
예. 아, 때묻지 않았구나.
네. 눈에 콩 네.
<laughs> 그래서 탈북을 해가지고 정말 똑 닮은 토끼 같은 딸내미를 낳아가지고 지금 9살인가요?
그렇게 느꼈답니다.
8살.
지금 9살인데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 됐습니다.
예.
그래서 저랑 신발을 같이 신고 있습니다.
네. 어마어마어마. 성장 속도가 그저 그냥 로켓을 다녔군요. <laughs> 잘 먹으니까, 그쵸?
되게 잘 먹었어요.
네. 자, 우리 그러면 후배라 함은 그 식당에도 후배이지만 탈북도 후배인 거죠?
네, 그 식당에서 이제 언니랑 같이 일을 했고요. 이제 언니가 탈북을 하고 나서 이제 제가 한 2년 뒤에 탈북을 했어요.
네.
네.
2년 뒤에 탈북을 하고 나서 안전했나요?
네.
이 친구가 탈북하게 되면 소동이 일어났을 것 같은데.
네, 그 탈북하자마자 식당에 이제 난리가 났고 위에서 북한의 보위부들이 식당에 내려와서 또 감시도 하고 또 이런 조사 같은 것도 해서 엄청 힘들었어요.
네. 네. 아, 네. 그냥 막 사상투쟁하고 탈북은 야가 했는데 남아있는 애들이 뭔 고생을 하는 거예요?
미안하다. 네, 그쵸. 그래서 너무 꼴보기 싫었어요.
네. 스트레스가.
<laughs> 그래서 너무 꼴보기 싫었고, 어떻게 같이
네.
응.
나라를 위해서 한 목숨 바치자 하던 언니가 어떻게 그렇게 조국을 배신을 하냐 하고 이제 너무 꼴보기 싫어서.
네. 근데 당신은 왜 조국을 배신했나요?
네. 그러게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어떻게 좀 탈북을 하게 됐나요?
이제 저는 그 2018년 한 이제 9월, 10월 정도에 식당에서 일을 하던 과정에 그때 이제 또 저도 이제 단골 손님과 이제 사랑에 빠졌어요.
음. 음.
근데 이제 그때는 정말
네. 근데 이 친구는 지금 이민호를 닮았다는데 그 단골 손님은 또 누굴 닮았던가요?
그 시기에 보니까 저는 그 현빈님을 닮았더라고요.
아, 현빈.
<laughs> 네,
다 닮은 거 있어. <laughs>
그때 보니까 그 드라마가 되게 유행하더라고요.
사랑의 불시착 할 때였죠?
사랑의 불시착.
네.
네.
예.
근데 그 설예지님이 딱 그 낙하산 타고 이렇게 북한에서 떨어져요. 근데 그 장면이 되게 유행하고 막 했던 것 같아요.
예.
그래서 제가 딱 그 무렵에 정말 식당 지붕에서 떨어져서 이 한국 사람을 만나려고 지붕에서 떨어져서 네, 탈출을 했습니다.
네. 예. 탈출을 했군요, 식당. 왜 근데 문 열고 나오면 안 되나요?
<laughs> 그때 이제 막, 네, 그 문에는 경찰도 감시를 하고 이렇게 다, 네, 도망가지 못하게 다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정문으로는 그냥 공식적으로 나갈 수 없어서 제가 3층 지붕으로 올라가서 떨어져서 탈출을 했습니다.
감금이 돼 있나요? 아, 도망을 가다가. 네. 아, 그러면 거기에 남자친구가 있었고.
네, 거기 밑에서 이제 딱 대기하고 있다가 제가 이제 떨어져서 그 난간에 매달렸어요.
네.
이제 더 이상 내려가지 못하고 난간에 매달려 있었는데 너무 높아서 뛰어내릴 수 없더라고요.
네. 음.
네, 그때 이제 딱 달려와서 이제 저를 안고 국경을 향해서 달려갔습니다.
예. 음. 아, 정말 영화 같은 스토리죠.
<laughs>
사람마다 다 이렇게 탈북 스토리가 다양해요.
네.
그래, 어떻게 지금도 현빈 오빠로 보이나요?
네, 지금은 좀 콩깍지가 많이 벗겨져가지고 제가 아, 단단히 씌웠었구나.
네. 네.
<laughs> 근데 또 그때 당시에는 제가 또 홀딱 반한 그 포인트가 있어요.
네.
그 집에서 아빠가 너무 이제 무뚝뚝하고 아빠가 정말 저는 아빠 앞에서 무릎을 항상 꿇고 앉아 있었어요.
아, 네. 음. 어.
무릎을 펴본 적이 없어요. 다리를 펴본 적이 없는데 아, 딱 이 남자를 봤는데 너무 달달하고 따뜻해요.
어, 네. 예. 달달해요?
네.
어떻게? 자상하다라는 표현이에요.
뭐, 네, 그쵸. 너무 자상하고 막 그냥.
활력이. 그럼 서울 남자였던 거예요?
근데 이제 365일 막 죽이랑 써서 아프다고 하면 죽도 갖다 주고 막 그래요. 그래서 네.
보통 우리는 달달하면 서울 남자인가?
근데 말을 안 해요.
예.
말을 많이 안 하더라고요. 근데 또 달달해요. 그래서 알고 보니까 고향이 경상도래요.
과묵해요? 예. <laughs> 경상도 오빠들은 마음은 좋아한다, 아이가.
<laughs> 네.
맞습니까? <laughs> 아니다.
네.
그래서 제가 그 포인트에 딱 넘어가서 <laughs> 탈출 또 결심하게 됐던 그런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.
네. 어떻게 그 선택을 후회하나요? 아니면 100번, 1000번 잘했다고 생각하나요? 그 탈북 선택이.
저는 정말 너무 와가지고 딱 느꼈던 게 좀 더 일찍 왔으면 사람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<laughs> 좀 더 일찍 왔으면 다른 아이들과 똑같이 대학도 가고 공부도 더 많이 하고 그랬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 이런 점도 많아서 네.
늦었다고 느껴졌을 때가 빠른 때래요. 아직 탈북 못하는 북한에 사는 애들 생각해봐요. 우리는 얼마나 성공한 년들이에요. 안 그렇습니까? <laughs> 네, 다 이렇게 살던 곳도 다르지만 탈북에서 100 중에 99명은 만족하면서 또 이렇게 잘 사는 나라를 받아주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께 보이지 않는 곳에서 감사함을 느끼면서 열심히 사는 탈북민들이 많다는 거 반드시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단히 고맙습니다.